아니, 이게 지은탁, 이게 지은탁이야?
저 맞아요. 지은탁 맞아요.
아니, 연예인들이 이렇게 실제로 보면 이런가? 아, 이게 좀 자세히 좀 봐야겠어, 이거.
지은탁이에요. 어? 불 꺼야 돼, 불! 후!
아니, 저건 울과 캐시미어가 혼방이 돼 있어서 가볍고 따뜻하다고 하는 지이크 오버핏 더블 코트? 아니, 저건 듀퐁 컴포맥스 안감을 사용해서 보온성이 극대화됐다고 하는 오버핏 더블 코트! 저건 길이가 아주 길어서 이 도깨비와 흡사해 보인다고 하는 지이크의 핸드메이드 싱글 코트! 아, 로우 커팅으로 엣지 있고 고급스럽게 그러면서 가볍지만 따뜻한 오버핏 코트가 틀림없어.
살려주세요! 야, 가자. 백화점에서 육십만 원대에 팔고 있는 지이크 코트를 일분 홈쇼핑에서 이십만 원대에 구매한 오빠들, 은탁이 살려주세요, 은탁이! 무서워요.
See you next time.